저희 아저씨 여기 간식 들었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좀 먹어주시면 안 됩니까? 응? 야, 그래도 밖에서 내가 집 이거 사왔는데 왜 안 먹어줘? 여기, 여기 들었잖아. 요거 요거 요거. 또 빼놓은 거는 먹는다. 그러니까 무상으로 드시지 마시고요. 꼬맹, 꼬맹이, 꼬맹이 잠깐만. 너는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연어 트립 들었어 이거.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연어 트립. 이거 먹어요. 야, 잘 굴린다. 너 먹을 거 앞에는 똑똑해지는구나. 아닌데 어제 멍청해지던데. 오, 똑똑해? 똑똑해. 아닌가? 그냥 굴려서 나오는 거. 오, 손. 오, 오. 머리, 머리로 굴려. 어디까지 굴려? 이걸 똑똑하다고 해야 되나.